아이고 좋아 죽겠다.
익산에 도착하니 이정표에 중앙체육관을 알려줍니다. 주말 오후 1시에 익산 국화축제장에 도착했는데요. 겨우 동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횡단보도를 건너 행사장에 진입을 합니다. 주차비, 입장료 모두 무료여서 그런지요. 날씨가 쌀쌀한데 와, 관광객이 엄청 찾았습니다. 익산 문화원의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이 좋습니다. 익산 문화원 앞에는 안내지도가 있습니다. 안내지도가 있는 곳에서 핑크뮬리 정원으로 이동하고요. 이곳에서 인생샷을 남기고요. 정문으로 이동해서 음악 분수도 감상하고 먹거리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주무대가 있는 한국정원, 유럽정원 포토존에서 천만송이 국화와 함께 멋진 인생샷을 남기는 순서로 관람하겠습니다. 백제 30대 무왕은 용의 후손으로 백제 후기에 백제 왕도를 익산으로 천도하여 익산은 푸른 용의 기운이 가득한 도시입니다. 푸른 용의 기운을 가득 받으면서 천만송이 국화장에 입장합니다. 드론을 날려서 축제장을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드론 금지 지역이라 조금 아쉬웠어요. 정말 엄청난 크기의 국화 축제장이었습니다. 축제는 10월 27일까지이고요. 11월 3일까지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시작이고 국화도 30% 정도 피었으니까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평일 한가할 때 방문하면 좋을 듯 합니다. 정문에 들어서면 포토존이 너무 많습니다.
정자에 쉬면서 노래하는 분수를 감상하는 모습이고요.
와, 저 있기 때문에 다 버려먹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밤에 LED 불빛이 들어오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멋져서 이곳에서 시간을 많이 지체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먹거리를 찾았습니다. 축제장은 먹거리, 와, 사람들 많다. 이곳은 10,000원의 먹거리인데요. 젊은 사람이 많았고요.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인삼튀김, 고구마튀김, 떡볶이, 부침개도 한 접시 대령, 버섯 탕수육 12,000원 하고요. 시래기 된장국은 8,000원인데요. 먹거리 식당은 구독자님들이 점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국화축제 이벤트를 하는 장소인데요. 라디오 사연 신청, 예쁜 엽서 현장 투표, 미리 쓰는 크리스마스 카드는 12월 10일 발송 예정이고요. 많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가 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가. 아이고 좋아 죽겠다.
무대 옆에는 나라별로 입체적인 방식으로 연출했습니다.
풍차가 돌아가는 유럽 정원의 모습이고요. 텃밭 정원의 모습이고요. 참으로 다양한 볼거리가 많습니다. 제21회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 2024년 10월 18일부터 27일까지 10일간 세계 유산도시 백제왕도 익산에서 천만송이 국화향연. 이번 축제는 천만송이 국화로 정원을 꽃피우다라는 주제로 열린다고 합니다. 찬서리를 맞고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는 국화 천만송이가 이번 가을에도 어김없이 익산에 피어난다며 정헌율 익산시장은 시민과 관광객 여러분의 기대에 맞춰 품격과 높은 축제를 준비했으니 올해도 많은 분이 가을의 정취와 함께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